하하하. 좋았어. 아, 세 번째 리스펙 지금 강화합시다. 레벨 25라서 캔디가 되겠습니다. 535네요. 아, 멋있어. 아, 미리 질차 태. 아, 여러분들도 미리 질차 타시고. 개멋있네. 별 다이아 하트. 다음에는 어떤 친구가. 제가 볼 때는 이거 이상, 아직 많이 남았는데, 제가 볼 때 이거 이상으로 뭐 몇 마리나 더 잡겠습니까? 네, 끝인가요? 3933. 한 번 더 되나? Respect. R-E-S-P-E-C-T. Respect. 깔끔. 체육 강화합니다. CP가 아마 동일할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CP가 동일하죠. 3962, 3962고요. 개체는 달라요. 얘는 544. 1070km 걸었던 그 친구. 아주 재미 많이 뽑았고, 얘는 드디어 2018년 10월 6일날 생겨버렸고, 98 100도 한번 노려보긴 하고 있는데, 아, 만족. 보이는데, 아직은 아니네. 그래도 뭐, 캔디 게이드? 레벨 25짜리여서. 요거 체육관 살짝 뽀살까? 그 다음에 기머 바로 쓰고 저 뒤에 거 부셔버리고. 괴롱, 아, 요거 열매 좀 들어왔으면 달달한데, 아니면 저쪽에 놨나? 아! 아씨. 아씨. 아. 아. 아씨. 야, 여기에 꼬라박았어. 그대로 이렇게 꼬라박았어. 아, 겁나 아파. 아씨. 아, 이거 나무 좀 치세요. 아, 그대로 박았잖아. 아, 전혀 못 봤네. 여러분들도 길 조심하시고. 방금 풀강한 거. 아, 겁나 아프네. 씨. 아, 씨. 아.
랄토스. 기머는 좀 이따 쓰시죠. 기마 몇 장 더 있어. 이정님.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나 댕댕. 안 쓸까도 했으나 청개구리 마인드. 지금 써야 돼. 바로 10만 볼트가 나올 거야. 기압구슬 나오면 망. 죄송합니다. 제가 왕구리 성격이어서 바로 써야겠는데? 제 생각도 사키로 그냥 드셔도 좋을 듯. 바로 써야겠어. 바로 써야겠어. 슬리퍼. 바로 써야지. 10만 볼트 나오겠지. 설마 기압구슬, 내가 제일 싫은 SKIll. 10만 볼트, 화염방사랑 기압구슬. 기압구슬은 지금 하나 풀강을 한 상황이니까, 이거지. 하트. 써보고. 아니, 근데 사람 너무 되게 많아, 지금. 내일 신입 서서 그런가 봐. 상성 따위 상관하지 않아. 잠깐만요.
자, 기머를 한번 써볼까 하는데, 자, 사키 출정시, 역시 포켓몬고는 뭐다? 상성 게임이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래봤습니다. 역시 상성 게임이고 악타입 마기라스는 강력했다. 오케이, 자연스러웠어. 오케이, 굉장히 자연스러웠다. 자, 바로 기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리고. 역시 포켓몬 상성이지. 자연스러웠어. 자, 제가 원하는 건 뭐라고요? 10만 볼트야. 한 장밖에 없다. 깔끔하게 가자. 제가 싫어하는 건 뭐? 하방 기압구슬만 피하자. 김어는 흐름입니다. 김어는 흐름. 역시 왕구리 댕댕. 시청자 말 잘 안 듣는 결과는 이런 결과. <laughs> 아, 달달해. <laughs> 흐름이야. 아, 아프리카의 마인드는 역시 시청자 말 반대로 하면 성공한다는 말이 있더라고. 바로 가자. 피카츄 밭이구만. 역시 기모 흐름이야. 이제 이대로 씁니다. 10만 볼트로 가자. 제대로 써볼게. 상성 따위 필요 없어. 되게 멋있어. 멀미도 쟨 미쳤어. 선타. 와, 이거야. 피하면서 이펙트 너무 멋있지. 너무 간지나지 않아 진짜? 아, 그 굉장히 스토리가 길어가지고, 그러니까 방송 자주 오세요. 방송 자주 오세요. 그 스토리가 굉장히 길어. 누구예요? 스뎅뎅 잡아. 누구야? 구독자인데?
갸라도스네? 꽝! <laughs> 이거야. 누구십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달달하고. 아, 달달한데? 너무 달달한데? 아, 빨리 레이드 하고 싶다, 이걸로. 이펙트 너무 잘 어울리잖아, 이거? 이펙트가 너무 잘 어울려. 딱히 별로이지 않지 않아요. 그래도 에스퍼 1tier니까. 근데 에스퍼가 쓰임새가 그렇게 많진 않고, 또 미래지 없는 거 좀 아쉽고. 사이코부스트라도 줬으면 참 달달한데. 그게 테오키스 전용기죠? 잘 가요. 아, 멋있다. 아, 하나 더 키우고 싶다. 자, 파강, 파강, 파강. 되게 달달한데? 길 박히는 거 보소. 안 될 것 같지? 돼. 아, 그 짜증나네. 100이었으면 잡지 않았을까? 아, 100%였으면 잡았겠지? 나 출장.